사랑이 저기 있다. 사랑아, 사랑아, 사랑아. 어우, 적응하겠는데. 사랑아. 아, 근데 왜 이렇게 마음이 아파. 아, 아직 입 벌리고 있는 거 봐. 사랑아, 사랑아, 여기, 여기 누나. 사랑아, 사랑아, 누나 여기 있어. 아, 나 마음 아파서 너. 사랑아, 아직 무섭지? 안 되겠다, 가자. 아, 안 되겠다. 내가 힘들어도 너 조금 더 키워야지. 사랑아, 안 되겠어. 아우, 진짜. 사랑아, 너를 어떻게 하냐. 아직 방사가 안 되네. 여기 들어가. 아, 아직까지도 힘들다. 내가, 얘를 자연으로 보내려니까 아직 적응을 못하네요. 사랑아, 사랑아. 아, 그냥. 너 입만 그렇게 벌리고 있으면 누가 너 밥 주는 줄 알아? 네가 잡아 먹으러 다녀야 돼. 방울토마토도 짜먹고. 아, 정말 정말 난감하다. 난감해. 아, 날라가는 건 잘 날라가는데 그렇게 날라가다가는 야옹이한테도 잡히고, 아, 까치한테도 쪼일 것 같고. 아, 어떡하냐. 어떡하냐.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.